이 나무 조각을 하나 떼면 아래에 질문지가 적혀 있을 거예요. 제한 시간 내에 못 말하시면 이 앞에 있는 여섯 장 중 번호를 골라 드셔야 돼요. 최종적으로 쓰러뜨리신 분은 잘생겼다라는 말을 들어야 돼요.
쉽지 않다.
내가 배우로 데뷔한다면 스릴러와 로맨스.
로맨스지.
동의하세요?
저희 부인하고 서로 이렇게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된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좋았던 두 개의 순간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결혼을 해야지.
아, 너무 짜, 입이.
오.
이거는 벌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진하게 포옹하기 삼 초. 어, 이거야 그냥
오. 삼 초 동안
자,
어, 이거 어렵지 않지.
포옹해야 돼. 삼, 이, 일.
음, 음.
실제로 남성분들끼리 포옹하기 쉽지 않아요.
아, 일상적이진 않지.
이렇게.
근데 간장 먹는 것보다 낫잖아.
나에게 화났던 순간은?
남의 말을 믿고 <laughs> 잘못된 투자를 했을 때.
아, 그건 아닌데?
그럼 뭔가요, 정답은?
그 뭐 이렇게 내 말을 잘 안 듣고. <laughs>
본인한테 화났던 순간이니까 자기 스스로에게, 나한테.
어? 그러니까 우리 오원장에 대해서 내가 내가 화났던 순간이잖아.
아, 그거 나한테?
어, 너에 대해서 화났던 순간.
아, 나는 본인 스스로에게 화났던.
아, 아.
자, 그 다음 보자.
패밀리님 음료수.
어, 예민한데?
좀 드셔야지.
은근슬쩍 잘 넘어가셨는데.
삼 번. 삼 번 자연스러웠는데.
어, 이거 안 좋은 거야, 이거.
아, 간장이구나, 이거.
안 좋은 거야. 어, 속이 쓰리다. <laughs> 내 얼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위.
본인 스스로.
어, 맞았어.
눈?
오! 왜 눈이에요, 선생님?
이유가 있네, 그렇지.
그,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거지.
응, 그렇지. 이해가 안 가나 봐.
선생님 두 분 다 코가 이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내 생일은?
삼, 이,
삼, 삼월 며칠인데?
땡!
음, 달만 알면 되는 거야.
와.
팔월, 삼월. 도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이유를 모르세요?
삼월
이유를
아,
십 일인가?
아셔야죠.
삼월 사 일인데 생일에 생일 파티를 안 해서 그래.
번호 고르세요.
에? 일 번. 무섭다.
이거 물 같다, 물. 잘 골랐네. 이거 물이야.
아니야. 소금물이야, 소금물.
소금물입니다, 소금물.
어, 나 지금 어지러워 올라. 어우, 씨. 갑자기 못생겨짐 또는 갑자기 모태솔로.
모태솔로지.
맞나요?
못생겨졌지. <laughs> 모태솔로는 왜 모태솔로? 부인이 있는데 무슨 모태솔로야.
저희 부인하고 서로 이렇게 좋아하는.
육 번, 육 번.
육 번.
아, 아, 너 많이 따른다.
소금물이다, 소금물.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꿀물이에요, 저.
오.
어.
얼굴, 몸매 중 하나만 골라 가진다면.
응. 몸매.
콜.
야, 씨. 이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진짜로.
거의 다.
계속될 것 같은데 이러면 또 한 번.
하... 아니, 입장해야지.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나 보면 생각나는 노래 한 소절 불러보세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오!
노, 아니에요.
랄라랄랄라. 어, 아니야?
아니, 아니, 왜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
몰라요.
어?
어,
뼈도 움직이는구나.
수술 아니에요. 와.
여기까지. <laughs> 내 칭찬 세 가지 말해봐.
잘생겼다. 그 다음에 예민하다.
어, thank you. 어,
그 다음에 치밀하다.
예민하다가 칭찬인가요?
코.
성형외과니까 또 예민한 게.
음.
이거는 난감하다 진짜.
와, 와, 와.
어.
조금 옆으로 갔으면 되는데.
그러게.
내가 가장 기분 상하게 하는 포인트. 내가
내가 누구야? 수짱이가 나를 기분 상하게 하는 포인트? 아니면 내가 수짱이 기분,
어
어, 그거예요.
아까 내가 기분 상하게 하는 거?
내 마음대로 의사결정 해버리는 거.
아닙니다. 약간 물은 거.
아우.
음, 음.
직원들한테.
아, 이제 더 이상 짠 거는 싫은데. 이 번. 어, 다행이다.
와. 진짜 잘 고르신다.
어, 싶었어.
누구야?
기사님, 기사님.
아, 아. 네가 나한테 어? 어떤 말을 해주면 내가 제일 기분이 좋을 것 같니? 어? 어? 특히 외모에 대해서.
어, 외모에 대해서.
네가 딱 무슨 말을 해주면 내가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어. 외모.
어, 잘생겼다. 미남이시다. 됐다. <laughs> 고마워. 어?
사회, 사회, 사회생활 잘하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삼십 년 지기 우정을 좀 확인해봤는데
음, 음.
네.
어떠셨어요?
짜요. <laughs>
옆에서 느껴보면 서로 좀 가족 같은 그 애정이 있으신 거예요.
음,
친구 이상의
음. 그러니까 내 마음속으로 뼈물리에님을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걸 느꼈어 또.
음, 음,
<laughs> 어, 애정을 느꼈어.
애정을. 이번에 저희가 생일 파티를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삼월 사일.
아, 팔월 십칠일인 팔월 팔일,
네.
팔월 팔, 팔월
팔일.
팔, 이구.
음.
이십구일.
어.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